안녕하세요, 쿠라입니다. 오늘부터 저희 채널에 한 카테고리를 추가하려고 하는데 바로 통상 리뷰보다 좀 더 짧은 5분에서 8분 사이에 제품의 좋은 점을 요점 잡아 콕콕 집어주는 그러한 짧은 재생시간에 리뷰를 준비해보려고 했습니다. 이름하여 리미트리뷰, 극한이라는 의미로 표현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한 리뷰를 오늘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대체로 어떠한 제품 중심으로 이러한 리뷰를 준비할 거냐면은 변형이 굉장히 간단하고 또 액션 피규어 중심, 또 박스가 없는 제품 중심, 뭔가 하자가 있는 제품 중심으로 짧게 제품의 좋은 점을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제일 첫 번째 리뷰의 주인공은 바로 앞에 있는 이 제품인데 바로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Start up! 오늘 소개해드릴 이쪽에 있는 이 제품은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 일본에서 작년에 방영했던 가면라이더 시리즈의 주인공인 에그제이드의 레벨 1 폼의 액션 피규어인 레벨업 라이더 시리즈 제품이 되겠습니다. 국내에서는 가면라이더 이그제이드란 이름으로 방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제품은 말이죠, 가면라이더 제품이니까 단순히 액션 피규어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실은 이 제품, 이런 SD 체형에서 무려 6, 7등신의 인간형이 됩니다. 디자인이 SD 체형에 좀 짜리몽땅한 인상에 귀여운 부분이 있는 그러한 디자인입니다. 극중이랑 거의 흡사한 모습이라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얼굴 부분이라던가 굉장히 원작이랑 똑같이 생겼죠. 가슴 부분은 클리어 파츠로 왼쪽 부분에는 게임 패드 같은 느낌으로 버튼 같은 느낌으로 색이 칠해져 있고 이쪽에는 라이프 게이지, 그리고 밑에는 무장 같은 개념으로 그림이 있는데 바로 그 무장이 이쪽에 있는 가샤콘 브레이커! 분홍 색깔의 두 가지 조형으로 되어 있는 무기가 있습니다. 이거 잘 보면은 조형이 완전히 똑같은데 원작에서는 이 가샤콘 브레이커가 여기서 칼날이 전개되어서 이러한 소드 폼으로 바뀌는 그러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번 제품은 액션 피규어다 보니까 들고 있을 때의 분위기를 중요시했는지 이런 변형이 되는 무기를 따로따로 나눠서 부속을 해놨습니다. 이것도 재현상으로는 나쁘지 않으니까 저는 좋다고 생각하지만요. 가동을 잠깐 보자면은 어깨가 이쪽 측면에 달려 있어서 여기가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이쪽 중심으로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회전을 하는데 팔꿈치가 움직이는 그러한 관절은 없고 손목이 회전이 됩니다. 당연하지만 허리 부분이나 고관절, 허리 모두 고정입니다. 심지어 발까지 회전이 불가능한 그러한 구조입니다. 방금 알았는데 옆에 여분의 가샤트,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에 변신할 때 사용하는 그 키 아이템인데 그러한 가샤트를 허리 쪽에 차고 있는 조형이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벨트 부분도 상당히 퀄리티가 높네요. 방금 전에 소개드렸던 이쪽에 있는 가샤콘 브레이커, 이거를 이쪽 손에 들어 그립을 손에 구멍에 맞춰 그대로 끼워주면은 이런 식으로 무기를 들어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원작에서도 이걸 들고 이제 버그스타라는 괴물들이 있는데 막 그거를 막 팍팍 때리면서 공략하는 씬이 있었죠. 분위기도 극중이랑 거의 흡사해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다음으로는 이 레벨 1 폼에서 레벨 2 폼으로 변신을 하려는데 극중에서는 이쪽에 있는 벨트의 레버를 당겨 변신을 했었습니다. 그럼 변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 변신! 변신은 굉장히 간단한데 실은 이 레벨 1 폼 뒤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안에 레벨 2 에그제이드가 이렇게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걸 그대로 이렇게 당겨서 이쪽과 이쪽의 홈에 맞춰가지고 연결이 되어 있었는데 이걸 그대로 당겨 분리하고 레벨 1의 머리를 슬라이드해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준 다음 다리가 이중관절로 되어 있으니 이거를 펴주고 허벅지를 돌리고 발도 앞으로 해주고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맞춰준 다음 레벨 1 보디에 중간에 있는 이 가슴 부분 이거를 에그제이드 가슴에 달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에그제이드 레벨 2 폼으로 변신이 되었습니다. 레벨 1도 그랬지만 레벨 2도 상당히 극중이랑 이미지가 비슷해서 마음에 듭니다. 이 형광 색깔이 굉장히 매력적이죠. 얼굴 부분은 고글처럼 되어 있어서 겉에 클리어 파츠 그리고 내부에는 눈이 조형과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이 머릿결 같은 느낌의 디자인도 상당히 잘 재현이 되어 있고 가슴 부분도 아까 레벨 1 그대로 사용했으니까 이쪽 부분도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그리고 벨트 부분은 아까 레버를 당기면서 변신한다고 했었는데 이 벨트 상태가 그야말로 그 변신했을 때 레버를 당긴 상태의 벨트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레벨 1 보디에서도 있었던 여분의 가샤트가 이쪽에 세트가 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러한 모양의 디자인입니다. 뒤도 꽤나 깔끔한 모습으로 되어 있어서 자연스럽습니다. 이쪽에 레벨 1의 페이스도 있네요. 극중에서는 이 레벨 1의 페이스가 그대로 달려 있었으니까 이건 이것대로 극중 원작 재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이러한 디자인입니다. 가동을 잠깐 보자면은 머리가 볼 조인트로 자유롭게 가동이 되고 어깨가 축으로 회전이 되고 옆으로 여기까지 올려지고 또 팔뚝 중간에 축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됩니다. 다음에 팔꿈치는 90도 가동되는 이러한 관절이 있고 손 부분은 회전이 됩니다. 손가락은 두 손가락씩 나눠져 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됩니다. 이걸 이용해서 방금 전에 소개드렸었던 이쪽에 가샤콘 브레이커를 손의 악력으로 쥐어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허리. 허리는 회전이 되고 그 다음으로 고관절로 와서 고관절은 앞으로 여기까지, 그리고 뒤로는 조금 걸리긴 한데 피해주면은 이 정도까지 가동이 됩니다. 옆으로는 여기까지 가동이 되고 무릎은 이런 식으로 이중관절로 이렇게 가동이 됩니다. 허벅지에 회전축이 있어서 회전이 되고 발목도 볼조인트로 회전이 됩니다. 상당히 잘 움직이네요. 이런 서있는 포즈도 굉장히 자연스러워서 멋지고 가샤콘 브레이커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망치로 내려찍는 이런 포즈도 가능합니다. 또 그리고 가샤콘 브레이커를 소드 모드로 전개해서 이런 식으로 참격 포즈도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 마지막으로 에그제이드가 레벨2로 변신했을 때 이 특유의 포즈를 잡아보았습니다. 상당히 잘 움직이고 극중 재현도 어느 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액션 피규어 개념으로 가져도 상당히 괜찮은 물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상으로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 레벨업 라이드 시리즈 01 에그제이드의 리뷰였습니다. 이 에그제이드 제품 자체가 극중이랑 똑같이 레벨 1에서 레벨 2로 변신이 가능한 기믹이 있고 원작과 비슷한 느낌의 퀄리티의 액션 피규어란 점에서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가동도 이 부류의 액션 피규어에 비해서 상당히 움직이는 편이라서 원하는 포즈를 마음대로 자유롭게 잡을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국내에서는 조만간 가면라이더 이그제이드란 이름으로 방영될 예정인데 이 레벨업 라이더 시리즈도 꼭 국내에 정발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이거 사시면 굉장히 만족하실 거예요. 아, 그리고 깜빡할 뻔했는데 이번 이 에그제이드 구성품 자체가 레벨 1 보디랑 무기 두 종류, 이게 풀세트거든요. 이제 딱 그러니까 딱히 하자가 없는 그냥 구성품이 완전히 충분한 그러한 상태의 제품을 리뷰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 그리고 설명서도 있었는데 보여드리지 않았던 것 같네요. 설명서도 있었습니다. 그럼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 좋아요와 채널 구독 꼭 부탁드리고 댓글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쿠라였습니다.